어느 날 가수 이찬원이 특별한 요청으로 조영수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조영수에게 자신의 음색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노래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기회에 흥분한 조영수는 이찬원을 위해 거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일이 주 단위로 지나고 마침내 조영수가 노래를 이찬원에게 제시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찬원은 그 노래를 거절했습니다. 조영수의 기쁨은 금세 실망으로 변하였고 자신의 노고가 왜 폐기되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궁금증에 사로잡힌 조영수는 이찬원에게 설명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찬원은 자신의 관점을 밝혔습니다. 그는 이미 앨범에 비슷한 스타일의 두 곡이 있었으며 앨범이 반복적이지 않도록 약간의 음악적 방향을 바꾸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상처받거나 화내는 대신 조영수는 이찬원의 이유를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그는 그의 결정을 존중하였고 예술가로서의 권리로서 이찬원이 자신의 음악 방향을 선택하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조영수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놀랄만한 전개로 이찬원은 조영수에게 귀중한 제안을 했습니다. 그는 거절당한 노래가 다른 가수인 영탁을 위한 훌륭한 작품이 될 수 있으며 더욱 독특하게 만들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조영수는 이 제안에 놀라며도 그 안에 잠재력을 깨달았습니다. 개방적인 마음과 실험적인 정신으로 조영수는 제안에 동의했습니다. 이를 통해 음악 산업의 다양성을 가져오고 영탁이 빛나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새로운 아티스트에게 노래를 넘겨줌으로써 조영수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동료 음악가를 지원하는 자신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조영수는 다시 이찬원이 작곡한 노래를 들으면서 이찬원의 재능과 창의성을 칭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이찬원을 특별한 작곡가로서 소중한 선물이라고 칭송했으며 그의 훌륭한 음악가로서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찬사와 인정 속에서 조영수는 자신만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찬원에게 다른 노래를 보내지 않을 것이라 선언했습니다. 이미 거절당한 노래를 넘겨준 가수인 영탁은 이미 자신만의 음악을 작곡할 천재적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찬원이 다른 작곡가의 노래에 의존할 필요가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결국 노래의 거절 때문에 마음이 아픈 이별처럼 보였던 것은 조영수와 이찬원의 인생에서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이것은 서로의 재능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기회였으며 음악 산업에서 창의성과 상호 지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거절당한 노래의 이야기는 때로는 실망 속에서도 성장과 협업을 위한 예상치 못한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조영수와 이찬원의 관계는 다른 길로 향했지만 다른 아티스트들과 함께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